오늘은 버려두심은 끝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10장에서는 고난 가운데서도 희망을 주는 그 약속의 말씀이 담겨 있었다면 이 11장의 분위기는 사뭇 다르게 느껴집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은 이스라엘의 악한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이 불타고 넘어지며 바산의 상수리 나무도 슬퍼합니다. 무성한 숲이 그 풍성함이 엎드려졌습니다. 성경에서 백향목과 이 상수리 나무는 종종 교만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높아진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목자들입니다. 3절을 보시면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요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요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기서 목자이자 어린 사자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울며 괴로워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요단의 자랑, 울창하고 비옥한 땅들도 그 가치를 잃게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죄를 지었고 그 죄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죄가 무엇이겠습니까? 목자가 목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4절에 보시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가랴에게 진정한 목자, 선한 목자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라 지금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잡혀 죽을 양떼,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라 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이 양떼는 지도자들에게 착취를 당하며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유익만을 위하여 사고 파는 그런 도구가 되어버린 불쌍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이방에 팔아치우며 자신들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나님께 찬양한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양떼를 불쌍히 여기며 돌봐야 할 목자들이 돌봐야 할 그 양떼들을 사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목자들로 인하여 이스라엘을 향한 손길을 거두십니다. 6절에 보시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어리석은 목자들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아멘.
이제 스가랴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목자로서 이 두 지팡이를 들게 됩니다. 하나는 은총이요, 하나는 연합이라는 이름을 가진 지팡이입니다. 당시 목자는 지팡이 두 개를 가지고 다녔는데 하나는 야생 동물로부터 이 양떼를 보호하는 데 사용하는 지팡이였고, 하나는 양들을 부축하거나 또 그들을 불러 모을 때, 또 길을 인도할 때 사용하는 지팡이였습니다. 이제 이 은총과 연합의 지팡이로 가련한 양들, 즉 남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어떻게든 순종하자 했던 그 남은 가련한 양들을 먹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한 목자가 양떼를 인도할 때 악한 목자들은 그 자리를 잃었습니다. 8절에 제거된 새 목자는 정치적, 종교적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양떼들까지도 선한 목자를 거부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충격적인 선포가 이어집니다. 9절 전체 내용은 결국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를 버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한 10절에서는 은총이라고 하는 지팡이가 꺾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하신다라는 표시였습니다. 이제야 조금은 경건했던 자들, 약한 양들이, 그 가련한 양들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선한 목자 역할을 했던 이 스가랴가 지도자들에게 묻습니다. 12절에 나의 수고에 대하여 품삯을 주려면 주고 싫으면 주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죠. 그들이 얼마를 줍니까? 은 30세겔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액수일 것입니다. 은 30은 노예 한 명을 사고 파는 금액이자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던 금액입니다. 큰 가치가 없는 금액이다라는 것이죠. 스가랴는 그 돈을 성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집니다. 그리고 이제 연합이라고 하는 둘째 지팡이도 꺾어버립니다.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의 형제의 의리를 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목자를 따르지 않는 양들은 결국 그 공동체가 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제 15절에서는 선지자에게 또다시 목자의 역할이 주어집니다. 앞서 선한 목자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악한 목자의 모습입니다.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다라는 것은 목자의 역할을 대신하라라는 뜻입니다. 이 약한 목자는 어떤 모습입니까? 16절 보시면 양을 돌보지 않고 잃어버린 양을 찾지 않으며 상처를 고쳐주지 않고 먹이지 않고 오히려 양을 잡아먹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목자는 17절처럼 화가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하나님을 버리면 선한 목자, 즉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버린 자들의 비참한 모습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악한 목자가 누구인지, 그가 받은 심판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어떤 고민이 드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왜 그 양떼를 버리신다라고 말할까? 양떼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결국 그 양떼의 상태나 모습에 따라서 변해버린다라는 의미일까라는 질문을 던지게 된다는 것이죠. 본문이 하나님의 버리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냥 내버려 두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실까요? 네, 분명 이것은 징계입니다. 그런데 멸망을 위한 징계가 아니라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고 변화와 성장을 위한 징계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에서는 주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하나님은 양떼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위하여 독생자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버리심은 사랑의 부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변치 않는, 끊어지지 않는 사랑이 죄와 함께 머물 수 없기 때문에 그 죄에서 벗어나 사랑을 누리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공의의 역사, 그것이 바로 징계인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그냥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그 침묵과 거절이 우리를 다듬는 공의의 손길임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선한 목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길 가운데 또한 우리 역시 선한 목자를 닮은 온전한 목자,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선한 목자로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알고 그 말씀을 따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역시 주님을 닮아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목자로 불러주셨사오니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때때로 느껴지는 하나님의 버려두심이 우리를 더욱 장성케 하는 공의의 손길임을 기억하며 더욱 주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주 금요일 집회 목장 개강 예배로 드립니다. 맡겨진 목원들을 위해 헌신하는 선한 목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게 하시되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